인생 첫 앨범?
이러면 된다. 과연 누구 나올 것 같아?
<laughs> 예.
예?
어, 얘 누구야?
예. <laughs> 예, 알겠어.
얘 누구야? 예.
너무 바로인데? 아, 야.
아니야, 이거 아니잖아.
야, <laughs> 너다.
아, 이거 내가 가져야겠다.
야, 진짜. 얘 어떡해. 오, 야! 진짜 맞춰. 너 처음에 이렇게 찍었거든?
아, 진짜? 야, 나 맞췄네.
응, 맞췄네.
아, 너무 던졌어.
스티커가 있고요. 이게 맞죠? <laughs> 이거는 얘가 갈 거가.
그 관계를 가지고 계신.
아, 좋네.
야, 좀 구경시켜줘봐.
알겠어. 아, 네, 이렇게 표지가 있고요. CD가 여기 있어요.
여기서 이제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하나
아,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알겠어요. 픽해볼게요.
네 최애가 누구지?
나 최애? 여기서 최애?
응. 아, 제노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. 제노 대신. <laughs>
제노 대신? 최애? 이 둘 중에 한 명?
아, 진짜? 어, 되게 잘 나왔네, 그러면.
그나마 제일 잘생겼잖아, 그나마. 도영은 우리 엄마의 픽이야.
아, 아까 엄마는 야무지게.
엄마가 잘생겼다 그랬다고.
이건 뭐야?
스티커. 아, 너무 흥분했어.
<laughs> 야, 너무 빨리 깠어.
갑자기 처음 본 게 너무 깜짝 놀랐어.
이제 하나씩 감상하자.
그래. 아니, 생긴 건 다 잘생겼어. 어머. <laughs> 마음껏 봐. 너의 사랑 마음껏 봐.
아, 내 사랑은 아니고.
아, 너의 사랑은 아니지. 아, 진짜 재현 나와서 진짜 웃겼겠다. 진짜 그럼 너 다 가지는 거였어. 재밌네.
와.
얼굴이 미쳤네.
와, 이거 진짜. 와. 잘생겼다.
잘생겼네.
야, 마크도 괜찮지 않아? 마크가 있었네, 생각해보니까.
근데 막 얘도 다 멋있어. 남자잖아, 남자. 그래, 그거 알지? 그냥. 그거 아니야? 저희 그냥 아, 팬은 아닌 건 아니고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 거야.
저희 팬이 아니야.
딱 보관할 게 없어가지고. 너 이거 너 가질 거야?
어, 그래, 이건 내가 가질게. 줬어? 그냥?
어.
<laughs>
나 낯가리는데. 내가 정말 갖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기면 다시 사볼게.
하긴 진짜 원하는 사람이 가진 것 같긴 해.
내가 진짜 원하는 잘 키워줘야지 가서. 네, 그래서 괜히 오해하실까봐 싫어하는 건 아니고 <laughs> 보관할 방법이 없어서 보관할 방법이 없으니까.
야, 싫어하면 안 사지.
잘생겼어. 우리 엄마가 좋아. <laughs> 네, 나는 내 엄마한테 물어봤거든? 누가 제일 잘생겼어? 물어봤어. 나는 솔직히 재현 얘기할 줄 알았단 말이야. 얘가 뭔가 좀 어른들이 좋아하는 좀 단정한 느낌이잖아.
맞아, 맞아.
얘는 좀 찢어지게 생겼잖아. 그래가지고 얘 말할 줄 알았는데 얘가 잘생겼다고 해서 어? 그래?
너 우리 엄마한테도 물어봐야지.
물어봐. 저 사람 도영 팬인가 봐.
귀엽다.
응.
아, 근데 좀, 아니, 이건 not bad다.
빼?
헤메코.
빼라고?
헤메코, 아니, 헤메코가.
아,
아, 근데 옷이 마음에 안 들어.
야. 여기 옷이 마음에 드는 게 있어?
근데 난 이것보다 더 심한 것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.
아, 그래?
와, <laughs> 피부 봐, 피부 봐.
야, 너무 좋겠다, 피부. 얘 입술도 이뻐.
야, 이렇게 보니까 윗입술 안 얇네.
여기까지 칠했잖아.
아, <laughs> 오버립이야. 아니, 나쁘지 않아. 이 옷이랑.
나 옷이랑 나쁘지 않아?
응.
괜찮아? 괜찮은 편이야?
그러니까 최악은 아니야. 아니, 보통 무난해. <laughs> 말을 예쁘게 하는 연습을 해야 되나? <laughs> 응.
근데 나는 마크보단 자니가 나은 것 같아.
음. 아니가 더 남자 같긴 해.
성격이
아, 성격이.
뭔가 난 좀 내가 ENTP였나?
ENTP. 야, 나 어제 MBTI 얘네 영상 보고 왔어. <laughs> 막 토론하는 거.
얘네 영상이 뭐야? 아, 그 진짜 웃기다고.
<laughs> 어. 아, 나 원래, 아, 너 때문이라고.
진짜 개웃기다고.
나 보다가.
<laughs>
와.
뭐
어.
보여드려.
이거 내 최애 사진으로 왔지.
아, 이게 최애 사진이야?
<laughs> 어.
나는 이거. 저의 최애 사진은요, 이거요. <laughs> 전 무조건 입술인가 봐요.
역시 입술 집착.
입술이 최고지.
아, 너를 위해 해줄게.
아, 근데 너 타이틀 들어봄?
근데 나는 그 전 노래가 더 좋더라.
취향 아니던데.
<laughs> 응, 내 취향 아니더라.
<laughs> 아, 수록곡이나 들어봐야겠다.
끝.
음.
끝.